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그러죠? 금전이 열린답니다. 금융치료 제대로 받겠습니다. <laughs> 아주 정미생들 괜찮아요. 단지 몸으로 좀 치는 형국이니까 건강을 정말 조심해 하셔야 돼. 몸에 칼 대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돼. 응? 이제는 조금 내가 나한테 보상을 좀 받는 그런 느낌이네요. 안녕하세요. 태극신당의 연희보살입니다.
오늘 주제는요, 2024년 하반기 양띠 운세 준비했어요.
아이,
예, 양띠분들의 이제 올해 하반기 운세는 좀 어떻게 흘러가게 될까요?
양띠분들은 그렇게 작년이나 재작년이나 올해 상반기까지만 해도요, 그렇게 크게 변화는 없었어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 느끼는 거는 그래요. 근데 이제 지금부터 변화가 옵니다. 어떤 변화가 오냐면 대박나는 기운에 오시는 분도 계시고 안 좋게 시작의 의미의 기운도 들어오세요. 제가 지금 느끼는 건 그래요. 내년에 드는 삼재잖아요. 드는 삼재에 이동 변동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는데, 내가 드는 삼재에 내가 사업을 해야 되거나 내가 사업에 문이 열려서 문서를 잡게 돼 이게 대박이 날 수 있습니다. 자, 볼게요. 22살 계미생이네요. 계미생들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느끼는 거로는 굉장히 조용한 성격들이 많이 들어와요. 직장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대요. 내 사주에 맞는 업과 간다라고 하면 활인업 종사하는 쪽으로다가 결정을 하셔서 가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이 나오네요. 그리고 또 볼게요. 신미생이네요. 아유, 신미생들 콩난데 콩나야 되고 판나는데 판나야 되는 이런 성격을 갖고 있네. 해외에도 왔다 갔다 해외 문도 열린다. 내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고 한다. 새로운 장사를 시작을 하려고 한다. 새로운 내 업종을 바꾼다고 그럴까? 이런 말이 들어오시는데 하셔도 됩니다. 결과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의 문을 열었을 때 그 사업 문서를 지킨다고 그러는 건 사업의 대성이 잘 된다는 뜻이잖아. 결혼의 문서라든지 이런 게 좀 들어오지 싶다.
음,
응? 그런 게 많이 들어올 것 같으네요. 시작해 보셔도 됩니다. 새로운 인연자가 들어오시면 좋은 문서를 해서 바꿔서 그렇게 좀 잡았으면 좋겠어요.
음,
자, 기미생들, 아이고 내년에 성주 들어오시잖아. 대운 들어오시는 분들 계실 거고, 하반기 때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문이 열려요. 조상의 덕 좀 봅시다. 내 조상의 덕 좀 보고 내가 그만큼 많이 빌어야 되는 분들이 많으신데 빌던 공덕 좀 내려받아서 내가 좀 조상의 덕 좀 봅시다 라는 소리가 나오네요. 내년에는 내가 새로운 인연자, 금전, 또 하나 가장 중요한 거, 아픈 분들이 많았거든. 그 병건제를 좀 걷어주시 싶습니다.
음,
정신이 이 혼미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나 봐. 여기 이제 눈이 맑아지고 머리가 맑아져야 내가 무슨 계획을 세워도 실패 수가 없잖아요. 내년에는 기운이 어쨌든 드는 삼재라도 복삼재가 될 수 있는 확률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운을 받아서 새로운 문을 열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대성하고 이루길 바랍니다. 정미생들은 내년에 아홉수다 삼재 들어온다. 야, 돈복이 대박이 터지겠다는 소리가 나와.
오,
금전에 답답했던 분들 풀린다는 소리가 나오고, 또 하나 고생 많으셨다. 내 가장에 내 집안으로 다 가장 역할하고 자식을 위해서 배우자를 위해서 그저 동서남북 분주하게 그렇게 그냥 나 챙길 새 없이 그렇게 사셨던 분들이래. 짠하다. 마음이 짠하네. 왜냐면 내가 내 사주가 보살이라는 말이 내 가정에서도 내가 평생을 내가 희생하고 살아야 되는 게 그게 베푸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보살이라는 말이 나오나 봐. 고생 끝에 낙이 있다고 그러죠? 금전이 열린답니다. 금융치료 제대로 받겠습니다. 아주 정미생들. 괜찮아요. 단지 몸으로 좀 치는 형국이니까 건강을 정말 조심해 하셔야 돼. 몸에 칼 대시는 분들 조심하셔야 돼. 응? 이제는 조금 내가 나한테 보상을 좀 받는 그런 느낌이네요. 너무 크게 많이 우셨다라고 하셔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마음으로 가슴으로 많이 우시는 양반들이 많으셨나 봐. 이제 그 눈물 걷어가 주신대요. 그러니 화이팅 하시고 용기 내셔요. 자, 70세네 을미생. 조금 답답하고 미련스러우신 분들이 많으신가 봐. 성향들이. 시야가 좁다? 그런 느낌 들어. 자수성가해야 되는 분들이 많거든. 그러니까 지금은 어때? 외롭고 서럽겠지. 왜 몸은 아파. 이제 좀 살만한데. 이제 좀 살만한데 몸이 좀 아프시대. 내가 보상받고 싶으시면 이제는 내 가정에 내 책임감을 좀 내려놓으시고 나를 돌보고 나의 건강을 좀 챙기시고 나를 위해서 좀 사셨으면 하는 말씀을 주시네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무 서럽고 외로우셨답니다. 너무 힘든 삶을 사셨대요. 지금 역시 그렇다라고 하면 가장으로서의 짊어지고 있는 어깨를 좀 내려놓으시고 나를 좀 챙기시고 나를 위해서 좀 사시랍니다. 그런 용기를 좀 가지시래요. 그 용기가 없어요. 내려놓을 수 있는 용기가 없다고. 이 을미생들이 그러네. 이제부터는 나를 위해서 사시래요. 응? 화이팅 하십시오. 응? 건강 잘 챙기시고. 아유, 관절이고 배꼽 밑으로 여자분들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 많이 들어오셔. 요 밑으로 안 좋으시면 병원 좀 가시래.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다 그렇진 않겠지만 지금 몸을 이렇게 주시는데 이 밑으로 다 망가지는 느낌이네. 건강 잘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가 조금 내년에는 조금 앉은 자리에서 이렇게 좀 변화 좀 올 건데요. 이 변화 잘 운계를 좀 잘 받으셨으면 좋겠네. 그런 소리도 나오시고 그러시네요. 네.
네, 여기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